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공유 서울 5호선 검단 김포 연장 세부안 연내조정 또 무산, 이런 글입니다. 이거는 인천투데이의 기사가 나온 걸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이게 이제 김포안은 102역 찍고 불로역 거쳐서 쭉 가는 거고, 인천시안은 101역 거쳐서 인천 원당 지나서 102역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올해 7월 달에 TV 방송을 보니까 그 김포 김병수 시장님이 나와서 그 대광위 직권 중재에 따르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인천시도 대광위 직권 중재에 따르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김포시안 내고 인천이 조금 시안을 늦게 냈는데 8월 말까지 내는 건데 김포시안, 인천시안을 냈어요. 냈는데 갑자기 김병수 시장님이 인천시안으로 되면은 방화 차량기지 이전이랑 검폐장 이전이랑 그거를 가져올 수 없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확 바뀐 거죠. 그러니까 대광에서 직권 중재로 이렇게 합시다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김포안 아니면은 자기는 차량기지랑 검폐장 이전 안 하겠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완전히 또 틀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대광위가 직권 중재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무조건 김포 시안으로 하려고 그러면 뭔 직권 중재가 뭐 필요합니까? 그러면 인천시가 또 반발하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뉴스를 추적하고 있는데 지금 무조건 안 된다 그러고 김포시장님도 그랬었는데 지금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김포시에서도 만약에 인천시안으로 되려면은, 왜냐면 인천시안으로 지금 기울었어요. 왜냐, 원희룡 국토부 장관, 전 국토부 장관이 계양에 뭐 출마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럼 계양에 출마하려면 인천시안으로 가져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또 바뀌었어요. 원희룡 장관이 계양에 출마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뉴스가 또 나왔어요. 지금 뭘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원희룡 장관이 지금 5호선 총선 출마하더라도 5호선 이거 노선 확정하고 나서 출마하겠다 이렇게 됐는데 그것도 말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정치하는 분들은 신용이 최고 우선인데 자꾸 신용을 잃고 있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김포시장님도 신용이 최우선인데 지금 7월 달에 방송에 TV 방송에 나와서 대광이 직권중지에 따르겠다 그랬는데 지금 또 딴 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면 김포시장님 할 때는 김포 시민들이 좋아할지 모르지만은 김포 시민 시장에서 끝나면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다른 지역구에 출마를 한다든가 하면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예, 신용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만약에 인천시안으로 하게 되면은 김포시장님 말입니다. 그러면은 건폐장을 인천시에서도 조금 부담해라, 이런 식으로 지금 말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누그러지고 있는 거죠. 왜냐, 이게 서울 5호선이 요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요만큼 빼고 나머지는 다 김포예요. 김포. 요 인천 요 불로역만 이렇게 조금 포함됐네요. 검단 신도시는 요만큼밖에 없어요. 만약에 인천시 안으로 하더라도 백일역, 원당, 백이역 요것밖에 없어요. 2km도 안 됩니다. 이거. 그 불로까지 합해야지 2km입니다. 22km인가 그런데 이거 인천 다 합해봐야 2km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다 저기예요. 김포 땅이에요. 김포 땅. 향산, 뭐 저 풍무, 이쪽에 장기 다 김포 땅이에요. 이거 저 5호선은 김포가 다 끌어가는 건데 김포로 이렇게 직선화하면은 경제성이 안 나옵니다. 경제성. 그래서 이제 검단을 거쳐서 가는 건데 이거 얼마 안 돼요. 이거 만약에 인천시 안으로 하더라도 인천이 막 저 뭐야 인천 2호선까지 이렇게 연장해서 이렇게 가자 막 처음에 주장했는데 지금 많이 수정해가지고 많이 양보를 했지 않습니까? 그 얼마 안 돼요. 이거 인천시 안으로 해도. 그래서 만약에 이 서울 5호선이 취소가 된다. 그러면 누가 손해입니까? 물론 검단도 손해예요. 검단은 아무 상관없다고 그러시는 분도 많은데 이 서울 5호선을 애타게 기다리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검단은 인천 1호선, 인천 2호선, 서울 9호선 직행, 이것도 공항철도 직결 이것도 됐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서울 5호선이 그렇게 급박하진 않은데 김포는 지금 골드라인 지금 사망사고 날 것 같다 막 매일 실신사고 나고 그 전철역에 의료진이 항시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 한시도 급한데, 한시가 급한데 이거를 양보를 안 해가지고 만약에 무산된다 그러면 누가 욕을 얻어먹을까요? 그래서 김포시장도 지금 많이 지금 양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분위기가. 그래서 이제 30하고 31일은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아닙니까? 그래서 29일이 마지막에 이제 내일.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내일 발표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고수님들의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럴 거라 생각들 하셨을 것 같아요. 선거용인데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 뭐 되든 안 되든 4월까지는 끌고 가겠죠. 정치인들이 검단, 김포 양측에 받을 표를 극대화할 방법은 이게 최고죠. 씁쓸합니다. 대광위는 뭐 하는 건지 참. 평행선을 달리니 대광위에서 결정을 하라는 건데 뭔 계속 지자체 합의하라고 하냐. 합의가 안 되니 대광위에 넘긴 건데 답답하다. 그래도 저번 주와 이번 주 흐름을 보면 인천시안에서 김포시안으로 넘어간 것 같네요. 검단신도시 주민 맞으세요? 인천이 저렇게 계속 나오면 공이 김포로 가는 겁니다. 인천은 아쉬울 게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라도 전철이 더 들어오면 좋지. 그것도 서울 지하철인데요. 대광위 해체가 답입니다. 어차피 대광위는 힘이 없고 지자체 합의 없으면 진행될 수 없고 5호선은 애초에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김서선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대광위 개무능하네 말이라도 말던가. 총선 지나면 지방선거 또 지나면 대선. 헐. 4월 되면 총선이 아니라 서부 광역 급행 때문에 어차피 무산될 수밖에 없죠. 근데 김포시는 그렇게라도 하겠다. 검폐장 재협의해서 쩝. GTX-D 내년 상반기에 예타 끝날 텐데 5호선은 사실상 무산이죠. 기대하면 괜히 상처받습니다. 검단 초창기 때 문재양, 김영미, 신동근 때문에 민주당 아웃 외쳤었는데 요즘 나라 꼬라지 돌아가는 거 보니 사고뭉치 윤재양과 그 패거리들 때문에 일본의 힘 아웃 외쳐야 함.
이게 지하철 노선이 힘든 게 지금 9호선 서울 9호선 직결이 인천공항하고 직결이 선로공사 다 끝내놓고 이제 급행이 서울 9호선 이제 공항철도가 서울 9호선 타고 강남으로 쭉 환승 없이 쭉 가는 거랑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가는 거랑 이게 자동으로 이게 선로 그 공사 다 끝내놓고 여기 터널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자동으로 선로가 급행이 공항철도 타고 인천공항에서 쭉 가다가 강남으로 가는 차는 그냥 환승 없이 강남까지, 공항철도가 9호선으로 갈아타는 게 아니라 공항철도가 그냥 쭉 가는 거예요, 강남까지. 그리고 이쪽으로 또 가는 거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공사를 24년 전에 다 마무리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철로, 저기, 뭐야, 그 차량만 딱 얹으면 끝나는 공사인데, 이게 24년 걸렸습니다. 합의했는데. 그래서 합의는 또 쉽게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이번에. 그래서 하여튼 이 9호선 직결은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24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김병수 김포시장님은 잘 생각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5호선 이거 저기 지금 간절히 애타게 기다리는 분들이 김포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방화 차량기지에서 여기 찍먹해고 이렇게 가는데 여기 다 김포 땅입니다. 이거 다 김포 땅이에요. 여기만 여기 달랑 인천 땅인데 검단 신도시 땅은 이만큼입니다. 근데 이거를 요렇게 가느냐 요렇게 가느냐 요거 차이인데 요걸 갖고 지금 그거를 허락을 못 해가지고 이거를 전체를 무산시킨다? 이거는 누구 잘못입니까? 김포시장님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5호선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지. 요거 조금 요거 3분도 안 걸린답니다. 요거를 더 늘려주지 못해가지고 이게 완전 나가리 됐다. 그럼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 김포시장님이 요즘에 명성을 얻었지 않습니까? 근데 명성을 쌓는 데는 30년 명성을 쌓았다고 쳐요. 이게 무너지는 데는 5분도 안 걸린답니다. 그래서 김포시장님 명성을 지금 잘 쌓고 계신데 요거 판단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한 90%는 다 김포 땅이에요. 이 방화 차량기지에서 이 서울 5호선이 김포로 가지 않습니까? 90%는 다 김포 땅이고 여기 조금 인천 땅 거치는 건데 요렇게 가나 요렇게 가나 별 차이 없는데 제가 보기엔 별 차이 없거든요. 3분도 안 차이 난답니다. 2분 몇 초 차이 난대요. 요거를 양보 못 해가지고 이거 전체를 다 망가뜨린단 말입니까? 저는 이해할 수가 없고요. 김포시장님 저도 굉장히 존경하는 분인데 이 결정은 좀 아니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김포시 시민들 입장도 있고요. 인천시장하고 이렇게 흥정하는 건 좋습니다. 흥정해가지고 그러면 인천시에서 건폐장 한 조금이라도 가져가라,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인천시에서 빨리 받아가지고 빨리 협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폐장 좀 몇 개 받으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요 정도 선에서 얼른 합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잘못해서 여기 나가리 되고 서부권 광역철도 이제 예타 지금 결과 내년 초에 나오는데 이거 나오면은 이 BC 값 더 떨어집니다 또. 그래서 지금밖에 없어요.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받고 그냥 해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떻게 되든 노선이 어떻게 되든 뭐 100이 찍먹을 하든 100일 원당 100이 찍먹을 하든 이거 인천시안이나 김포시안이나 저는 별 차이 없다고 봅니다. 지금 다 양보했어요. 인천시도. 저 원당으로 이렇게 거쳐서 가는 거는 여기 2호선 거쳐서 가는 거는 굉장히 멀리 돌아가는 건데 이거 여기 다 포기했지 않습니까? 인천에서. 그래서 지금 얼마 차이도 안 나는데 이거를 합의를 못하고 그러면은 그 대광위에서도 지금 직권 중재를 하려고 그러는데 김포에서 인천시안 하면은 우리 차량기지 건폐장 안 갖고 온다고 취소다. 그러니까 서울시에서는 또 건폐장하고 차량기지 안 가져가면 5호선 연장할 일이 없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대광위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 말을 하시면 안 되죠. 김포시장님이 7월 달에 대광위 중재에 따르겠다 그랬으면은 그냥 따르면 이거 인천시안도 지금 많이 양보한 거 아닙니까? 이 2호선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가는 걸 이거를 멀리 돌아가는 거를 다 취소하고 이 검단 신도시 인천시 이렇게 있는데 김포 땅 여기 지나가면서 여기 검단 신도시 여기 있는데 102역 찍고 가나 101역 원당역 이렇게 찍고 가나 요거에 요거 그 다음에 불로역 여기 있고요. 불로역도 뭐 요즘에 옮긴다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불로분들이 지금 승질 나가지고 있죠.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건데 여기 인천 여기 달랑 요만큼 찍고 가는 겁니다. 근데 요거 못 봐줘 가지고 이 전체 김포시 다 지나가는 이 전체 노선을 포기한다고요? 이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10년의 세월을 버렸는데 또 무산? 5호선은 물 건너 갔네. 참 한심하다 한심해. 진짜 정치질 질린다 질려. 시민들 가지고 쇼만 하고 자빠졌네. 다들 12월 29일 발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기사 순서를 보면 인천안 우세, 김포 분노, 김포안 우세, 인천 분노, 나가리, 자포자기 이 순서로 기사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사의 의도는 극적 타결을 위한 밑밥, 총선 때까지 끌고 가도 될지 간보기 기사, 나가리, 간보기 용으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런 간보기 기사들만 내보내는 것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저렇게 지역주민 핑퐁하며 가지고 놀다 극적 타결했다고 박수쳐 줄까요? 현 정권의 무능함만 보여주는 꼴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고 나가리 시킬 수 있나요? 감당되시겠어요? 본인들 욕 덜 먹으려고 충격요법만 던지는 거 아닌가 싶네요. 첫 번째, 국힘 대 국힘인데 정말 몰랐을까요? 두 번째, 검폐장 위치 이미 이면 합의 없었을까요? 세 번째, 총선의 영향 극대화시키려고 꼼수가 아닌가요? 주민 싸움만 붙이는 꼴이 되어버렸고 너무 정치적으로만 가고 있습니다. 사골도 아니고 요번에 29일까지 발표해도 욕먹을 것이고 안하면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GD와 인천 2 예타 발표만 남아서 예타 면제는커녕 예타 들어가지도 못할 수 있습니다. 준다고 하는데도 김포, 인천 두 지자체에서 본인들 표 때문에 정치 장난질에 이용당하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현 지역의원은 빠른 확정 촉구, 예타 면제가 아닌 이런 상황에서도 5호선 인천 강화 연장을 주장하고 국회 기자회견을 하고 있었다는 게 답답할 노릇이네요. 5, 9호선 다 골드라인 한다고 날려먹고 두바이 때 날려먹고 2기 신도시 검단 마지막 분양이라며 분양하더니 바로 3기는 계양대장 분양 발표하고 선교통 해주겠다? 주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적당히들 하시길. 정치인들 정말 별로네요. 그나무의 무산 1인 1표입니다.
총선 지나면 조용할 텐데 지금껏 해온 게 있는데 결론은 짓고 가야지. 대광위가 발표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금년 넘기면 무조건 총선행이라. 이 서울 5호선은 내일 발표가 해주길 저도 기대합니다. 그래서 대광위가 직권중재를 잘하고 김포시도 좀 양보하고 인천시도 좀 양보하고 그래서 내일 이 노선 발표가 나기를 기대합니다. 이게 좀 오래 못하고 내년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럼 내년에 서북권 광역급행철도가 김포, 검단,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부천종합운동장, 서울역 여기까지지 않습니까? 이 서북권 광역급행철도가. 그러면 이거 지금 내년 초에 예타 결과 나오는데, 그러면 서울 5호선하고 겹치는 노선이 또 생기죠. 그래서 이 서울 5호선은 더 멀어질 거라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마무리 지어야지. 그리고 어제 뉴스를 보니까요, 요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84형 국민평수 84형 33평이 땅값만 6억 5천이라고 합니다. 땅값만. 그러면 9억, 분양가가 9억 이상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건설사가 입찰한 데가 한 군데도 없답니다.